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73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s Plans for the Temple, 다윗의 성전을 위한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역대상 28장 1절부터 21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David summoned all the officials of Israel to assemble at Jerusalem. 다윗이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의 모든 신하들이 모이도록 소집했습니다. The officers over the tribes, the commanders of the divisions in the service of the king, the commanders of thousands and commanders of hundreds, and the officials in charge of all the property and livestock belonging to the king and his sons, together with the palace officials, the warriors, and all the brave fighting men. 모인 모든 그 신하들은 그 지파의 수장들이죠. Officer, 관료들, 각 지파들의 대표들이겠죠. 그리고 왕을 섬기는 데 있어서 그런 부대 장군들, 그다음에 수천, 수백, 그러니까 천부장과 백부장들이겠죠. 그리고 왕과 왕의 아들들에게 속한 재산과 가축들을 담당하는 신하들, 그리고 이제 그런 성전, 궁전의 그런 신료들과 함께 모두, 그리고 전사들과 좀 용감히 싸우는 자들, 그러니까 싸움꾼들이죠. 싸움 잘하는 그런 장군, 군인들 모두 다 소집을 하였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David rose to his feet and said, 이렇게 다 모아놓고 다윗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My brothers and my people, 내 형제들이요, 내 사람들이요. It was my desire to build a temple where the ark of Yahweh's covenant, God's footstool, could rest permanently. 내 소망이었다, 내 갈망이었다. 무엇이요? To build, 짓는 것이죠. 그 성전을 짓는 것이 나의 갈망이었다. 근데 그 성전은 여호와의 언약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발판이 영원히 두실, 영원히 놓여질 그러한 성전을 지을 갈망이 있었다. I made the necessary preparations for building it, but God said to me, You must not build the temple to honor my name, for you are a warrior and have shed much blood.
내가 그 성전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것들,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이름을 기리기 위한 성전을 건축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너는 전사, 싸우는 사람이고 그리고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예전에도 언급했습니다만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무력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무력으로 전달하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무력, 폭력으로 세울 수는 없는 거죠. 예전에 우리 교회사에 보면 그런 경우가 있었죠. 정말 잘못된 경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우리의 자유의지대로 그분께 순종함으로 그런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평화롭게 진행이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죽어, 뭐 이런 식의 무력은 절대 하나님께 사용하시지 않으시고요. 우리 또한 그러한 평강의 하나님의 어떠함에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거나 그분을 대표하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런 간증이 필요합니다. 4절과 5절입니다. Yet Yahweh God of Israel chose me from all my father's house to be king over Israel forever. 하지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물론 내가 성전을 지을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나를 선택하셨다. 내 아비 집에서 내 모든 조상의 집으로부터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위에 왕이 영원히 되도록 하셨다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For he chose Judah as leader, and in the house of Judah, my father's house, and among my father's sons, he took pleasure in me to make me king over all Israel. 이는 그분께서 유다를 그 리더로서 선택하셨고, 그리고 유다 집안에서 나의 아버지 집을, 그리고 나의 아버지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셨다. 그래서 내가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시는 것, 삼으시기 위해서 내 안에 기쁨을 가지셨다. 다시 말해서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말이죠.
And of all my sons, for Yahweh has given me many sons, he has chosen Solomon my son to sit on the throne of the kingdom of Yahweh over Israel. 그리고 내 아들들 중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많은 아들들을 주셨기 때문에 내 모든 아들들 중에서 또 그분께서는 내 아들 솔로몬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위에 여호와의 왕국의 보좌 위에 앉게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윗이 왕이 되고 그리고 결국 솔로몬이 그 뒤를 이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는 것은 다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 있다라는 것을 다윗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And he said to me, Solomon your son is the one who will build my house and my courts, for I have chosen him as my son, and I will be his father. 그리고 그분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아들 솔로몬이 내 집과 나의 뜰을 건축할 자이다. 이는 내가 그를 내 아들로서 선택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기 때문이라. I will establish his kingdom forever if he continues strong in keeping my commandments and my rules as he is today. 나는 그의 왕국을 영원히 세울 것인데 조건은 뭐냐면 만약에 그가 계속해서 나의 계명과 나의 규칙, 나의 규례를 지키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담대하다면, 그렇다면 내가 그의 왕국을 영원히 세울 것이다. 그가 오늘날 그러한 것처럼, 그가 오늘날 나의 규례를 지키고 담대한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한다면 그 조건 하에서 그의 왕국을 영원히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다윗이 다시 전하고 있는 거죠. 솔로몬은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를 지키지 못했죠. 나중에 첩이 아내가 많아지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첩들이, 그 아내들이 계속 자기네 신들을 섬기라고 계속 유도하고 유혹하고 했겠죠. 그래서 결국 솔로몬은 그의 왕국을 영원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왕국을 누가 지킵니까? 이 언약은, 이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죠. 그의 왕국은 영원한 왕국입니다. 그분은 다시 오셔서 그분의 왕국 안에서 영원히 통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땅에 그대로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그분의 하신 말씀은 지켜지고 이루어지죠. 우리가 그분의 그런 언약 안에 포함되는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So now in the sight of all Israel, the assembly of Yahweh, and in the hearing of our God, observe and seek after all the commandments of Yahweh your God, so that you may possess the good land and bequeath it to your sons after you forever. 그러니 이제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여호와의 총회 온 이스라엘 앞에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가운데서 지키고 추구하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지키고 그것을 추구하라. 그래서 너희가 그 좋은 땅을 소유하고 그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너희 아들들에게, 너희들 뒤에 오는 나의 아들들에게 영원히 유언으로, 유증하고 유산으로 남겨주도록 하라. 다윗은 명확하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그 영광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 그의 삶을 통해 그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가 죽기 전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거룩한 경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As for you, my son Solomon, know the God of your father and serve him with a whole heart and a willing mind. For Yahweh searches all hearts and understands every intent of the thoughts. 그리고 너, 나의 아들 솔로몬, 너에 대해서 말하자면 너의 아버지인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아라. 그리고 그분을 온 마음 다해, 온 그런 생각을 다해서 너의 아버지의, 너의 조상의 하나님을 섬겨라. 알아라. 알고 섬겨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든 마음을 살피시고 그리고 그 생각의 모든 의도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 그러니 온 마음 다해, 너희 그냥 형식적으로만 하지 말고 너희 마음과 뜻을 다해 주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기라는 거죠. 형식적으로 겉으로만 위선적으로 그런 종교적인 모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주님이 다 아시죠? 매일매일 순간순간 우리 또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라도, 단 하나라도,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숨김없이, 거짓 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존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If you seek him, he will let you find him. But if you forsake him, he will reject you forever. 만약에 네가 그분을 추구한다면 그분께서는 네가 그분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고, 하지만 만약에 네가 그분을 버린다면 그분은 너를 또한 영원히 거절하실 것이다. 이것이 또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Take heed now, for Yahweh has chosen thee to build an house for the sanctuary. Be strong and do it. 그러니 이제 take heed, 주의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런 성소를 위한 집을 짓도록 너를 선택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담대하고 그것을 행하도록 하라. Then David gave to Solomon his son the pattern of the porch, and of the houses thereof, and of the treasuries thereof, and of the upper chambers thereof, and of the inner parlors thereof, and of the place of the mercy seat, and the pattern of all that he had by the Spirit of the courts of the house of Yahweh, and of all the chambers round about, of the treasuries of the house of God, and of the treasuries of the dedicated things. 그리고 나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그 패턴, 그 양식, 어떤 도면 같은 거죠. 그 현관, 그 대문에, 성전 대문의 그런 양식, 도면을 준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관한 그 집들의 도면, thereof은 그것에 관한, 요즘은 잘 쓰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에 관한 그런 treasuries, 저장소죠. 그리고 위에 있는 chambers, 방들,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방들, 그 다음에 시은자가 있는 곳에 대한 도면, 그리고 그가 그 성령에 의해서, 그 영에 의해서 그가 받은 모든 것의 양식을 주었습니다. By the Spirit 할 때 Spirit이 소문자로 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에는 대문자로 되어 있어요. 대문자, 하나님의 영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의 집의 그런 뜰에 대한 그런 도면과 그다음에 주위에 있는 그런 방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의 저장소들, 그리고 바쳐진 것들의 그런 보관소들에 대한 모든 도면을 다윗이 성령에 의해서 받은 것을 솔로몬에게 전달했습니다.
13절부터 18절입니다. Also included were plans for the divisions of the priests and the Levites, all the work of service in Yahweh's house, all the articles of service of all of Yahweh's house, the weight of gold for all the articles for every kind of service, the weight of all the silver articles for every kind of service, the weight of the gold lampstands and the gold lamps, including the weight of each lampstand and its lamps, the weight of each silver lampstand and its lamps, according to the service of each lampstand, the weight of gold for each table, for the rows of the bread of the presence, and the silver for the silver tables, the pure gold for the forks, sprinkling basins and pitchers, the weight of each gold dish, the weight of each silver bowl, the weight of refined gold for the altar of incense, and the plans for the chariot of the gold cherubim that spread out their wings and cover the ark of Yahweh's covenant. 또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Plans, 도면들이 포함되어 있죠. 어떤 도면입니까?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구분, 그들의 어떤 그룹들을 위한 그런 계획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집에서 그들의 모든 섬기는 일에 대한 어떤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집에 모든 그런 기구들, 섬기는 데 있어서 쓰이는 기구들, 그다음에 그 모든 종류의 섬김을 위한 그런 모든 기구들의 금의 중량, 무게, 그다음에 은의 중량, 그리고 금등대와 그 금등의 무게, 그리고 그 각 등잔대의 무게와 그 등의 잔의 무게를 포함한 그런 금의 무게죠. 금등대의 그런 이런 기구들의 무게, 그다음에 은 등대도 있네요. 각 은 등대와 은 등잔의 무게, 그다음에 각각의 그런 그 등잔대의 그런 섬김에 따라서 그 섬길 때 필요한 그런 종류대로 각 기능에 쓰이는 모든 것들에 대한 그런 무게인 거고요. 그다음에 각 그 떡상을 위한 금의 무게. 근데 그 떡상은 바로 임재의 떡의 줄을 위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그 은 테이블, 은 테이블도 있네요. 은 테이블을 위한 은도. 그다음에 그 포크를 위한 그런 순금. 그다음에 물을 뿌리는 데 쓰이는 그런 대야, 그다음에 주전자, 그다음에 각 그 금으로 된 접시, 그다음에 은으로 된 그릇, 그다음에 분향단을 위한 순금의 무게, 그리고 The Chariot of the Gold Cherubim, 그 금 그룹의 수레를 위한 그런 계획, 도면들. 자, 보면 The Chariot of the Gold Cherubim, 그 법궤 그 위에 그 그룹이 있죠. 두 개의 그룹이 있는데, 금 그룹이 있는데 그 금 그룹에는 수레가 없어요. 그다음에 chariot이라는 말을 왜 썼을까요? 다른 성경에 보면 그룹이 이 chariot하고 동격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병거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날개를 펴고 있는 금 그룹이라는 병거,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덮고 있는 그런 그룹들을 위한 그런 계획에 대한 모든 도면을 다 솔로몬에게 전달했습니다. 19절부터 21절인데요. 그 모세가 그런 하나님의 장막, 성막에 대한 식양, 패턴, 플랜을 하나님부터 받아서 그대로 성막을 짓게 했죠. 마찬가지로 다윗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그런 성전을 짓는 그런 모든, 그리고 성전에서 행하는 그런 섬김의 일들, 섬기는 사람들에 관한 모든 것들을 다 받아서 솔로몬에게 전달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좋아하는 대로, 우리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정해 주신 그 틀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틀을 벗어났을 때 만들어지는 그런 것들은 종교가 되는 거고 또 위선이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혐오하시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가 하나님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진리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19절부터 21절입니다. King David said, "All this is contained in the plan written according to the instructions which Yahweh himself gave me to carry out." 다윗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 도면, 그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 계획 혹은 그 도면이라는 것은, 그 식양이라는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그분 자신이 나에게 수행하라고 그분 자신이 나에게 직접 주신 그런 모든 지시에 따라 적혀져 있는 그런 식양대 안에, 그런 도면 안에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다. King David said to his son Solomon. 다윗 왕이 솔로몬 그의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Be confident and determined. 확신을 갖고 그리고 그 마음을 굳게 하라. Start the work and don't let anything stop you.
그 일을 시작하고 그 어떤 것도 너를 멈추게 하지 마라. Yahweh God whom I serve will be with you. 내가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할 것이라. He will not abandon you. 그분은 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고, but he will not stay with you until you finish the work to be done on his temple. 그분께서는 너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의 성전에 관한 그 일이 행해진 것이 네가 마칠 때까지는 너와 늘 계속해서 함께 머무를 것이다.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행해져야 하는 그 일을 네가 완성할 때까지, 완료할 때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The priests and the Levites have been assigned duties to perform in the temple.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그 성전에서 행해야 될 그런 의무들을 할당받았습니다. Workers with every kind of skill are eager to help you. 그리고 그 기술, 모든 온갖 종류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일꾼들 또한 너를 도우려고 하고 있다. 너를 돕기를 희망하고 있다. And all the people and their leaders are at your command. 그리고 모든 백성들과 그들의 수장들이 너의 명령에 따르고 있다. 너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이 준비됐기 때문에 다시 그냥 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그런 계획을 알고 있고 그분의 원하심을 알고 있더라도 그것을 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사람들이 함께 행해야 할 수 있는 거죠. 단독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 그런 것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윗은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갈망하시는 그 성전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짓는 일에 있어서 또 어떻게 주관하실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준비시키셨는지 이 모든 것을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들 앞에서 또 솔로몬 앞에서 다 명확하게 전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